역시, 역시 교수님, 예, 너무 예, 속 시원하게 <laughs> 아주 훌륭한 연설 잘 들었습니다. 예, 이번에는요, 어, 자유수호 운동본부 이사장이신 이두호 이사장님 나오셔서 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예, 맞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자유수호 운동본부 제가 좀 생소하거든요. 예, 어떤 일을 주로 하셨는지 잠깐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유수호 국민운동은 이천이 년에 장경순 의장이 설립한 단체입니다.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그 육일오 공동선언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낮은 단계 연방제가 들어갔죠. 이거 안 된다. 베트남의 운명의 하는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대용 장군과 함께 이 단체를 설립했습니다. 사실상 그리고 이제 어, 행안부에서 어, 사전 법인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아마 시민단체로서 법인으로서 출범한 것은 자유수호 국민운동이 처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아주 훌륭한 일들을 하고 계시네요. 예, 잠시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곧 이어서 어, 우리 어, 이도 이사님의 그 말씀을 듣도록 할 텐데요. 혹시 중간에 박수 치는 일이 예, 생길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죠? 예, 우리 국힘당 그 앞으로 어, 들어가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 저희가 이름을 불러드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아마도 말씀 중에 제가 연설을 끊고 올라와서 예, 박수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 그 점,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예, 인지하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까지 자, 어, 뭡니까? 우리가 요번 사일오공 총선에서 지켜내야 대한민국이 온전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실망들을 많이 하셨죠. 저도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고교연합을 비롯해가지고 알오티씨 중심에서 이, 이 부정선거 문제에 제가 적극 참여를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도 있지만 그중 그러나 어떤 핑계를 대느냐, 설마 우리, 우리가 어렵사리 윤 대통령을 지금 모셨는데, 그리고 한동훈이라는 분이 개혁의 선두주자로서 나섰는데 개혁을 하겠지. 그리고 작년 칠월 달에 김용빈 에, 사무총장을 사무총장으로 영입했습니다. 선거 역사, 선관위 역사상 최초로 외부에서 영입했다고 그럽니다. 개혁의 임무를 띠고 간 겁니다. 그래서 개혁할 줄 알았습니다. 특히 강서구청장 선거를 하면서 오히려 이 패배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 제대로 조사를 했더라면 모든 것을 까발릴 수 있었는데 이 기회를 놓치는 걸 보고 제가 땅을 쳤습니다. 그때 인요한 혁신위원장한테 제가 건의도 했습니다. 본, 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 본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답답증 때문에 에, 제가 이월 칠일 날 김용빈 사무총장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뭐라고 고발했느냐? 당신이 국정원의 해킹 경고에도 불구하고 침묵했고 어떠한 조치도 안 내렸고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그대로 위법 부당한 선거가 자행되는 데에서 침묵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직, 직무유기다. 그래서 직무유기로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한동훈 장관, 아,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드려서 두 분이 협력해가지고 개혁해라. 아무래도 그 선관위의 기득권 세력 여기에 인의장막에 막혀가지고 김용빈 사무총장이 제대로 일을 못하는 거 아니냐? 그걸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응원하라. 이런 면에서 오늘 진정서, 그때 냈던 고발장을 첨부시켜가지고 진정서를 냈습니다. 진정서 내용 중에서 핵심은 다 아시지만 투표지 투표관리관의 사인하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전자개표에서 프로그램 소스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프로그램 소스 코드. 그게 어떤 데 쓰느냐? 사전투표용지 발급할 때 발급기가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투표용지가 나옵니다. 그때 쓰이는 용어를 프로그램 소스 코드가 거기 있은 겁니다. 그리고 투표지 분류할 때 투표지 분류기 내부에 보면은 어, 반도체 칩이 두 개 있어요. 그 반도체 칩에다 명령어를 이러이렇게 분류해 라고 명령을 보내놓은 것이 프로그램 소스 코드예요. 제가 이 프로그램 소스 코드 중요하다는 것이 선관위 직원으로부터 받았어요. 정보를 받았어. 이걸 가지고 캐물어라 해가지고 정보 공개를 요청했더니 안 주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국가 안보의 주요한 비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생떼입니까? 선거 관리하는데 왜 국가안보를 꺼내느냐 이 말이야. 그래서 그걸 어, 정보공개법, 공공기관 정보공개법을 찾아보니까 이런 핑계를 대기 전에 공공기관은 규칙에 의해서 저도 법규적인 방법에 의해서 어떤 경우에 거부할 것인지를 나열하도록 했는데 선관위는 그런 규칙을 안 만들고 지 마음대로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불법이기 때문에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는 투표관리관보다 투표관리관 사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프로그램 소스코드니까 그거를 우리 투표자가 알 수 있도록 공개하라. 우리말로 공개하라. 이걸 반드시 실현하도록 주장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죄송하네요. 말씀을 중간에 끊어서. 예, 여러분, 저 우리 기립할까요? 기립해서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말씀 다 끝나셨나요? 예, 지금 예, 그 우리 그 국힘당 정문을 향해 서주시고요. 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함성과 함께 박수. 예, 이름은 부르지 마시고요. 네. 네, 응원합니다. 예, 지지합니다.
예, 아니요, 안, 안, 다 이렇게 하고 인사하러 오신대요. 인사하러 오신대요.
네네, 어, 죄송하지만 지금 여기 선관위 직원이 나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예, 책 잡히는 일들을 삼가해 달라는 그런, 예, 어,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네. 얼른 마치고, 네. 예, 여러분, 예, 박수, 예. 예, 힘찬 박수. 네. <laughs> 예, 너무, 너무너무 조심스럽네요. 네. 네. <laughs> 계속 우리 들어가실 때까지, 예. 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멈추지 말고 박수. 네. <laughs> 예.
함성과 박수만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모두 앉아주시고요. 예, 말씀 중간에 끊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예, 다시 한번 귀한 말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의견을 외치는데 마지막에 삼월 달에 저는 구체적으로 선, 우리의 공명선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뭡니까? 이 일간지에, 일간지에 깨알같이 나열을 해가지고 이걸 광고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구호는 사전선거 폐지하고 투표자, 어, 투표지 현장에서 개표하라. 이것을 공, 뭡니까? 선거 공약으로 국힘당은 내세워라. 이거를 같이 한번 외치겠습니다. 사전선거 폐지하고 투표 현장에서 개표하라. 이상을 선거 공약으로 세워라. 공약으로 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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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필승!
예, 중간에 끊겼는데도요, 아주 강력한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요, 어, 알오티씨 애국동지의 전 회장이십니다. 김재수 전 회장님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요즘 그 우리 알오티씨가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뭐 집회나 이런 곳에 빠짐없이 참석하시고요. 어, 그런데 집회가 없을 때는 우리 알오티씨들은 어떤 일을 하, 하시는지, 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우리 알오티씨는 일단 어, 공정한 선거 시스템 확보를 위해서 그 주제, 단일 주제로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집회가 없는 날은 각계각층에 뭐 진정서를 보낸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예.
어, 예, 이건 좀 제 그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저희 신랑이 그 지하철역 역사 앞에서 그 우리 알오티씨 대원들께서, 동지님께서 이렇게 푯말을 두르고, 예, 부정선거 운동을 하고 있을 때 만났어요. 예, 그래서 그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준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 예, 그런 일들도 하고 계시죠.
예, 그 개인별로 일 인 시위를 각 지역에서 하고 있죠. 예.
너무 훌륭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알오티씨뿐만 아니라 고교연합, 뭐 그 외 여러 예, 그 단체들께서 어, 부정선거를 알리기 위해서 개인적으로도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있다고 그렇게 예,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김재수 회장님 예, 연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 준비도 안 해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저는 연설이 감동을 주든지 재미가 있든지 아니면 시간이라도 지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은 정확하게 지키겠습니다. 어, 제가 참 요새 답답한데 저희 제가 사는 선거구에 국민의힘 예비후보가 두 사람이 등록을 했어요. 이 사람들 어디에서 뭐 하던 사람들인지 모르겠는데 바퀴벌레처럼 슬슬 기어나왔다 이 말입니다. 근데 참 고민이 되는 게 오늘 면접을 보고 둘 중에 하나가 공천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안 찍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참 답답해요. 그래서 부정선거를 인정하는가 안 하는가에 대해서 물어봐도 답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기, 아까 맹주성 교수님 기권하자는데 기권하면 누구 좋은 일 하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아, 요새 참, 야, 그동안 고생했으면 좀 제대로 된 놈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현실이 그렇지를 못하니까 참 답답함을 느낍니다. 아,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요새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 오 년 동안 이제 투쟁을 했는데 제가 선거관리위원회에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 하는 생각을 해보면 아, 지금 심정은 한식에 주거나 청명에 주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심정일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다수 의석을 차지해서 국회에 들어가면 만약에 부정선거를 규탄하던 사람들 중에 국회에 들어가면 행정안전위원회 같은 데 가서 사무총장 나와라 하고 불러서 이제 캘 거 아닙니까? 그래 되면 증거를 없앨 수 없는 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걸려서 죽거나 이번에 한번 그냥 한 이백 석 그냥 민주당에 몰아줘서 깨끗이 잭소리 못하게 만들어서 주, 만들어를 시도하다가 들켜서 죽거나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 심정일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참 답답합니다. 그 사람들 왜 그 사람들이 생각이 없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그 몇 분이 이제 맹주성 교수님하고 몇 분 점심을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도장을 찍으면 뭐하냐? 요새 도장 그냥 그대로 팔 수 있다. 이백오십삼 개 파면 된다. 그래가지고 인쇄해버리면 어떠냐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는 그래 하지 말고 대만처럼 인쇄를 한 건지 인주로 찍은 건지 좀 구별하면 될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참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주장하는 거라도 어, 되면 어, 전산 시스템 자체는 국정원에서 뭐 두 번씩 했다니까 믿고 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정말 찍은 대로 개표해 달라는 게 이게 그렇게 힘든지 정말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각별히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 안다니까 정말 시행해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 한 분 남겨두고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투표관리관 예, 개인 도장 직접 날인하라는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그 발언이 있었잖아요. 예, 어, 맞습니다. 그 선거관리관 관리 도장, 개인 도장을 직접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사전선거뿐만이 아니라 본투표에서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 본투표에서는요, 어, 그, 직접 날인은 한다고는 하지만은, 어, 선거, 그, 선관위에서 직접 인쇄했던 것을 가져다가, 인쇄가 아니죠. 그 도장을 만들어서 그것을 그 관리관한테 나누어주고 그것으로 찍고 다시 수거해 갑니다. 그러면 이것도 또한 그 나, 어, 인쇄 날인처럼 얼마든지 조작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투표에서도요, 어, 그 자기 도장, 그 관리관이 자기 도장을 직접 가지고 나와서 그것으로 찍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걸 자기가 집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것을 선관위에게 다시 이렇게 돌려주거나 맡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선거관리관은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렇게 일장기 그 도장 같은 것이 찍혀 있거나 아니면 뭐 안 찍혀 있거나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뭐 물러난다던가, 예, 그런 그, 그 투표지에 대한 그 어떤 막중한 그런, 어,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렇지 않거든요. 다 유효표로 그렇게 인정을 받았거든요. 이것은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관리관 도장을 인쇄 날인뿐만 아니라, 어, 인쇄 날인을, 어, 하지 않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찍게도 해야 되는데 본투표에서도 그 관리관이 자기 도장을 가지고 나와서 찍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목소리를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자유대한호국단 오상종 단장님 올라오셔서요. 마무리 발언해 주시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자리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이 거의 두 시간인데요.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과 관련해서 건국 정쟁이 지금 많은 어르신들로부터 응원을 받고 또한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 정말 반성한다. 이렇게 무관심하게 우리가 살아왔구나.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얼마 전 어, 모 후보로부터 모 이제 지금 후보 후보 그러니까 예비 후보로부터 이제 단체 관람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좋다 하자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요. 선거 선거농단 감시단이라고 그래서 저희 호국단에서 그걸 자체 선거 문제와 관해서 제보를 받아서 공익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괜히 저, 저랑 같이 보고 어떤 친분 관계에 있다가 그 상대방이 제가 공익 고발을 해야 되는데 어, 혹시 그 후보자를 위해서 제가 고발한 것처럼 비춰질까봐 제가 그 단체 관람을 제가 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어떤 특정 예비 후보를, 예비 후보자를 제가 막 응원을 하고 싶어도 제가 못하는 상황이에요. 혹시 저로 인해서 공천 면접을 보는데 불이익을 당할까봐. 아시겠지만 저는 더불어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그 의원들에 대해서 국익을 해치는 자들은 지금까지 다 고발을 해왔습니다. 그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저희들이 하고 싶다고 다 얘기를 하면서 살 수 없다는 걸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가 이 자리를 원래는 어제 이제 하고 싶었는데 현수막 업체가 어제부터 문을 열어서 오늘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여러분들 자 사전투표하지 말고 과거처럼 부재자 투표로 돌아가자. 우리들 원하는 건 정말 많죠. 지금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이 공직선거법대로 좀 하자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들이 마음에 담아뒀던 얘기들을 계속 또 밖으로 표출하기 시작합니다. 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전투표를 폐지하고 여러 조건들이 나와요. 그 한마디에 지금 우리들이 비겁하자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 스스로가 배부르고 있는 건 아닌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국민의힘이 관심만 가져주기를 바랬는데 이제 비상대책위원장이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니까 야, 이것도 해줘 저것도 해줘 그래서는 안 돼. 너무 요구사항이 많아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고 싶은 얘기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조금만 노력해서 득할 수 있는 걸 목적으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이 뱉은 이 선거 문제에 대해서 자, 더더가지 말고 더더가지 말고 중앙선관위 예, 욕하면 안 되겠죠? 자, 중앙선관위 얘네들이 법대로 할 수 있는 이 개인 도장 날인하는 거 그것만이라도 관철시켜줘라. 중간에 힘 빠져서 물러나지 말고 적어도 법대로만 해달라는 그걸 관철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있는 것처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있는 애들이 뭐라고 그러냐? 개인 도장? 야, 이거 투표하시는 분들이 대기 시간이 길어져서 안 돼! 개소리 하지 말라 그러십시오. 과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 자, 그거 하면서 우리는 밤새 기다릴 요량 어, 기다릴 테니까 지네들이 연명부를 다 정부로 돌리지 못할, 못할 테니 개인으로 내가 여기서 선거했다는 개인 날인으로 투표인이 여기 자기 서명을 할 수 있는 이 두 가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을 겁니다. 여러분, 사전투표 이거 자체가 전자 시스템입니다. 지금 법으로 이걸 어떻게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이재명이가 그걸 받아들이겠냐고요. 더불어민주당 받아들이겠냐고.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요구를 하고 할 수 있는 걸 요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애달픔 이해를 합니다. 원하는 거 정말 우리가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고 계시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여러분들이 개인의 사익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에 조금 부족한 게 있더라도 있더라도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요구하고 그리고 그의 발언을 지지하고 그것이 관철되도록 더 힘을 모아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 아까 했던 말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저희가 알오티씨와 함께 소수 정예로 국정원을 갈 겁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아까 이, 이 무대 세팅하는데 갑자기 남대문 경찰서에 전화 와서 일 순위인 어, 단체가 집회를 하겠다고 해서 저희가 집회 장소를 좀 변경을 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저녁에 장소를 확정해서 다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앞으로 하고, 하자고 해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의미가 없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봐야 이달 말일까지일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주중에 아마 수요일이나 목요일 될 텐데 그때는 경찰 본청에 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최선. 어떤 사람들은 그런다고 해서 뭐가 바뀔 거냐, 그런 말 같지 않은 새끼들 얘기를 여러분들 귀담아 들으시.